아유, 유담님 슈퍼챗 십만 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유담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이헨발데 버그 있는 거 알아요, 님들? 이거 왜 아직도 안 고치는 거지?
근처의 영웅들을 고르세요.
존나 옛날부터 있었다던데 아이헨발데 버그. 일 거점 거점 게이지 빨리 차는 거. 블리자드 이거 모르는 거 같기도 하고. 우양호그벤 이거 방송 쳐보고 한 거 아님? 싸가지 존나 없다니까 하여간에 이 새끼들. 응, 아이헨발데 첫 거점 버그로 엄청 빨리 차요. 다른 맵에서 뭐 왕의 길에서 세 명 밟은 거보다 아이헨발데에서 세 명 밟은 게 한 두 배는 더 빨라. 이거 오래됐다던데? 잘 봐, 차는 거 잘 봐. 한 명만 밟아도 세 명 밟는 거랑 똑같아. 지금 올라가는 게이지 봐봐. 세 명 밟으면 그냥 바로 먹혀 게임. 존나 빨리 차잖아. 저거 올라가는 거 봐. <laughs>
처음도 아니지만 거점을 확보하겠다. 전부 모여. 처음도 아니지만 거점을 확보하겠다. 전부 모여.
모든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 어? 야, 미안하다. 아니 이렇게 된다고? 와. 아니 이게 수준이. 와. 씨. <laughs> 오, 이 새끼. 야, 이거 패작인데? 아, 뚜전 패작이었네. 어, 이건 패작이네. 이 새끼 슬라 두 개인데도 당해줬어. 이거 봐봐. 일부러. 이거는 어뷰야, 어뷰 패작이야. 자, 여기 일부러 슬라 두 개 있거든? 안 피해. 일부러 맞아줘. 이 새끼 일부러 가만히 있는다니까? 봐봐, 일부러 얘 죽어주려고 가만히 있어. 지금 계속 무빙을 멈추는 게 죽어주려고야. 여기도 일부러 가만히 있어. 잘 봐. 이제 멈춰. 나 쏘라고. 나 우클릭 안 쏠 거야. 나 쏴. 가만히 있어. 그리고 여기서 지가 잘못 캐서디를 죽여. 그러면서 또 멈춰. 어, 나 죽여. 아, 씨발, 미안.
면 얌전히 있었을 텐데.
너 죽이려는 거 아니었는데 미안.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가 <laughs> 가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아, 밴당할 것 같다. 아, 방송 보는 새끼 새끼 진짜. 아, 왜 이래. 어, 사실 안 한대. <laughs> 페이크였어 새끼들 씨발. 야, 지렸다 근데. 뭐야? 뭐야? <laughs> 좋아, 좋아요. 아주 좋아. 음, 힐 되니까 계속해.
거점 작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힐 좀 주라. 나오면 돼, 나오면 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살려줘. 야, 씨발. 뭐야 이 펀치맨.
한번 덤벼봐.
거점.
따라와봐. 내 맞지? 저쪽이다. 여기 저기 있어.
<laughs> 나이스 팀. 이거 트레해야 되는데 우리. 야, 겐지 일로 와봐. 계속 가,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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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른쪽 젠야타한테 가봐. 오른쪽 젠야타. 오른쪽 젠야타. 우리 또 죽는다 얘. 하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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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야, 아우. 겐지공 채워봐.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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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아나.
나이스. 이번에는 겐지궁 가면 게임 끝나겠다. 쟤네 초월 없어. 천천히 써, 천천히. 야, 쟤네 쳐 나와있다, 미친놈. 야, 이거 뒤에. 어, 왜 죽어, 우리 오리사는 또? 빠져, 빠져, 빠져. 겐지궁 알아서 써. 물 달아놓을게. 가봐. 아이고. 가도 돼, 가도 돼. 아, 나 찍어놨어. 무조건 잡아야 돼. 나이스. 규태야, 이거 친추 걸어.
해윙.
어우, 깜짝이야. 너 중국 아니지, 지금?
얍, 한국이죠.
좋네. 규태가 공삼 년생 맞아?
저 공사 년생이요.
더 어리네.
<laughs> 예?
씩 되면서 디바 개피긴 해.
디바 개피.
나이스. 이거 앞에 한번 가자.
야, 디바가 일찍
앞에 한번 가자.
디바 쳐봐, 디바, 디바, 쳐봐.
이백오십인데 디바.
디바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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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개뜬겼다 이거.
백라인 갈라놨어. 파라 잡았어.
나이스.
나 화물 끌려서 하게 할
헨진이 그쪽으로 쭉 가볼래요?
어, 쭉 가봐, 쭉 가봐.
아, 확인. 아, 확인 확인.
하나, 둘, 쏘전 쏘전. 쏘전 개피. 더 가자, 더 가자. 하나, 뒤에 스포 빠는 거.
더 갈 수 있어?
우양님 가도 돼. 우양님 가도 돼. 내가 밀게 포인트.
수준 빠지고. 아, 더 못 갈 것 같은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파라 피해.
우리 아나 포인트, 아나 포인트.
오케이, 아나 포인트.
이거, 어.
나도 채울게요. 오른쪽 벌리면서 싸우자.
오케이, 나눠 채우고 오른쪽 달리면서 확인.
파라 개피.
뒤에 디바.
디바 제가 칠게요.
소전도 일로 와야 돼.
메카, 메카 반아래.
이거 피 관리 안 돼.
메카원, 메카원.
디바 잡을만한데? 디바 잡을만해.
얘들아, 나 물렸다.
메카 펑.
나 갈렸다, 얘들아.
아, 할만해. 가봐, 거점 가봐.
할만해, 할만해. 어, 할만해.
그런 탱커 없어가지고
상대 디바 앞했어요.
소전도 오른쪽 써.
저기서 일 받아도 돼.
일로와. 소전 내 쪽. 일로와.
화물 제가 가볼게요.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이거에 나도 몽키 먼저 가면 될 듯? 마우가 떨어지면 바로 갈게요. 지금 가는 나노? 나노 나노 나노.
마우가 쳐, 우리는 나머지.
수주 빠졌다.
줄어들다 나한테 파랗게. 마우가 진짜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잠깐만, 나이스. 마우가, 마우가.
이거 파라궁 있다.
나이스, 갈 수 있어.
아, 파라궁 없다. 오백 딜이네.
수주 슬랍 빠진 거.
아나님 더 땡겨도 돼. 화물 화물 밀어줄래 아나님 땡겨도. 소전 한번 치자. 이거 앞에 윙공 먼저 가자. 지금 되나? 하나,
오케이, 왼쪽 본중.
아, 가, 가.
고양 깊이. 소전 쳐봐요, 소전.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나 너 개 많이 단다.
아, 한 턴 빼야 될 듯.
어, 부조화 너무 아프다.
많이 아픈데.
뒤에 마우가 던졌는데?
이거 아나 살아봐.
모양겐지 되긴 해, 모양겐지 되긴 해.
어.
모양 어딨냐, 우리.
우리 마우가 치는 마우가 던져.
자, 가봐. 앞에 가봐.
있어봐.
도전 필인데. 와, 딱 필인데?
우양 타겟.
야, 야타 필. 아, 소리.
부조화 저 앞에 당겨볼래?
살아봐, 살아봐.
써봐 써봐 써봐.
어, 가, 가, 가.
컸어. 우양 개피.
야, 우양 필인데, 힐 밴.
우양도 개피.
하나 더.
아이고, 나 죽겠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씨, 나이스.
소전 고.
이거 화물 끌면 안 끝나나?
소전만. 어 제가 뺄게요 제가. 나도 쉬어. 소전 힐 밴 되나 밟으면?
<laughs> 나이스. <laughs> 좋았다.
아니 배치 채모됐는데요 지금? 여섯 판 했는데?
채모? 개 좋은데?
<laughs>
<laughs> 나 있다! 물! 아우! 아우! <laughs> 아, 진짜, 아, 잘했어, 제홍아. 바이바이.